I speak for the thousands of silent lips forever stilled among the jungles and the beaches and in the deep waters of the Pacific, to take up the challenge of that future which they did so much to salvage from the brink of disaster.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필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내 보수 성향 애국단체인 국민행동본부가 발표한 성명을 소개해드리고 안보 현황과 관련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한반도 유사시 북한이 서울과 경기도 일부 지역을 점령할 가능성이 많다는 수도권 포위 전략 등 매우 중요한 내용들이 성명에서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내용을 언론들이 일체 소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필재TV에서 성명의 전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현재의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줄여서 더불당은 남북군사합의서와 4.27 평양선언의 국무회의를 거친 비준에 대해서 야당이 문제를 제기하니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북한은 헌법과 우리 법률체계에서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북한과 맺은 합의, 약속 이런 것은 조약이 아니며 따라서 헌법이 적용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김의겸 대변인 말대로 하면 북한은 국가가 아닙니다. 즉 반국가단체입니다. 우리 헌법 제3조는 대한민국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로 한다고 규정을 했습니다. 북한 지역을 우리의 영토로 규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북괴 노동당 정권은 우리 영토를 불법 강점하고 있는 반국가단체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4조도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을 추진해야 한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한반도 북부를 무단 점령하고 있는 북괴, 즉 한반도의 조폭 세력과 맺은 합의를 죽기 아니면 살기로 비준하겠다는 사람들을 정상적인 사람으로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더 길게 얘기하지 않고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초헌법적 평양선언 비준을 철회하라. 북핵과 미사일은 여전한데 남북 군사 분야 합의 이행, 종전선언, 평화협정, 대북 지원만을 주장하는 자들의 조국은 어디인가? 북한은 2003년 이라크 전쟁 이후 기존의 전면적인 대남 도발 계획을 수정하여 남한의 수도 서울과 경인 지역을 일부 점령한 뒤 미국과 협상하는 전략으로 전쟁 전략을 수정했다. 이를 위해 북한은 핵무기와 생화학 무기를 비롯한 대량 살상 무기와 그 운반수단인 미사일 개발에 주력하면서 휴전선 일대에 대대적인 특수부대 병력 20만 명을 증강해왔다.
지난달 19일 송영무 노광철이 체결한 이른바 남북 군사 분야 합의서와 관련하여 정의용 청와대 안보실장은 사실상 남북 간의 불가침 선언, 윤영찬 국민소통수석은 실질적인 종전선언이라고 의미를 부여했다. 그러나 그 내용을 면밀히 살펴보면 수도 서울을 비롯하여 수도권의 육해공 전 영역의 방위력을 현저하게 떨어뜨리는 비대칭적 합의에 지나지 않는다. 문재인 김정은 정권은 군사 분야 합의서를 통해 지상, 해상, 공중 모두에서 남북 간 적대행위 중단 구역을 설정했으며 비무장지대 군사분계선을 중심으로 10에서 40km의 비행금지 구역을 설정했다. 아울러 우리 장병들이 목숨 걸고 지켜온 서해 NLL 기준으로 북측 50km, 남측 85km의 완충수역을 만들어 해상 기동훈련과 포사격 등이 금지됐다. 상황이 이런데도 문재인 정권은 남북 군사 분야 합의를 지난 23일 국회 동의 절차도 거치지 않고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 직접 비준하는 형식을 택했다. 4.27 판문점 선언에 대해서는 비준 동의가 필요하다면서 동의안을 국회에 제출한 청와대가 부속 합의에 불과한 군사 분야 합의부터 일방적으로 비준하여 모법이 만들어지기도 전에 시행령부터 제정해버린 것이다. 북한의 완전한 핵폐기, 즉 북한 비핵화를 확인한 다음에나 논의할 수 있는 군사 분야 합의, 종전선언, 평화협정, 그리고 대북 지원을 미리 약속하고 대통령이 앞장서서 이를 시행하려 하는 행위는 사실상 적을 이롭게 하는 행위 아닌가. 한미동맹 해체, 핵군사 철거 등을 의미하는 한반도 비핵화가 명시된 4.27 판문점 선언과 국가안보의 빗장을 스스로 허물어버린 군사 분야 합의서가 실천된다면 이는 헌법 제66조와 69조를 위반하고 형법의 여적죄에 해당될 수도 있다는 것이 우리의 판단이다. 정부는 더 늦기 전에 초헌법적 평양선언 비준을 철회하라. 대한민국 만세, 국군 만세, 자유통일 만세. 2018년 10월 25일 국민행동본부.
국제 핵정책 전문가인 제임스 액튼 카네기 국제평화재단 선임연구원은 북한이 지금 취할 조치는 간단하다고 밝혔습니다. 비핵화를 위한 미북 실무회담에 적극 참여하고 말로만 핵실험 중단을 했다고 주장할 게 아니라 구체적인 비핵화 조치들을 몇 개라도 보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I think there should only be a second summit once negotiators have worked out most of a roadmap for the next few steps forward.
또 핵실험과 미사일 발사 시험 중단만으로는 국제사회가 북한의 진정성을 확인하기 어려운 만큼 북한은 포괄적 핵실험 금지 조약 가입 등 공신력 있는 국제기구 가입 선언도 고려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North Korea has agreed not to test intercontinental ballistic missiles. We should try to broaden that moratorium to cover all missiles. North Korea has said it won't test nuclear weapons. We should make that legally binding by pushing North Korea to join the Comprehensive Test Ban Treaty.
이런 가운데 제임스 서먼 전 주한 미군 사령관은 한국과 북한의 공동선언과 군사합의에 대해 우려를 표했습니다. 현 시점에서 잘못 추진하면 역풍을 맞을 수 있다면서 모든 것은 신뢰하되 검증하는 방식으로 조심스럽게 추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북한의 한반도 유사시 남한 수도권 포위 전략과 관련해서 구체적인 자료를 통해 설명 이어나가겠습니다. 수도권에서 그동안 잇따라 공안 사건이 발생했던 이유는 네 가지가 존재합니다. 첫째는 북한의 수도권 포위 전략입니다. 북한은 2003년 이라크 전쟁 이후 유사시 남한 전역을 점령하는 전면전 계획을 수정하여 수도권 점령 이후 미국과 협상하는 전략으로 전략을 수정했습니다. 이를 위해 북한은 핵무기와 생화학무기, 그리고 미사일 개발에 주력하면서 휴전선 일대에 20만 명이나 되는 특수부대 병력을 증강해왔습니다. 이러한 수도권 포위 전략의 일환으로 NLL 무력화와 특수부대에 의한 연평도 그리고 백령도 점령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게 됐습니다. 김정일은 미군 없는 국군은 3일 전쟁감이라고 말했었습니다. 실제로 2000년 이후 북한의 군사력 증강은 핵무기와 미사일, 잠수함과 특수부대 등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북한의 개정 전시사업 세칙입니다. 북한은 2012년 개정한 전시사업 세칙에서 남조선 애국혁명 역량, 즉 종북 세력의 지원 요구가 있거나 국내외에서 통일에 유리한 국면이 마련될 경우 전시 상태를 선포할 수 있도록 규정했습니다. 구체적인 전시 상태가 선포되는 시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미제와 남조선의 침략전쟁 의도가 확정되거나 공화국 북반부에 무력 침공했을 때, 남조선 애국역량의 지원 요구가 있거나 국내외에서 통일에 유리한 국면이 마련될 경우, 미제와 남조선이 북부 지역에서 일으킨 군사적 도발 행위가 확대됐을 때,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이와 함께 개정된 전시사업세칙에서 북한은 최고 존엄 모독, 한미 양국이 전선과 해상에서 군사 도발, 최고 이익을 침해하는 도발 감행의 경우 준전시 상태를 선포한다고 규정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준전시 상태란 전쟁에 당장 대처할 수 있게 준비한 상태로 과거 1968년 미해군 푸에블로 나포 사건 때를 비롯해서 4차례 선포된 적이 있습니다.
아울러 북한을 추종하는 남한 내 지하 조직들의 역할은 북한의 수도권 포위 전략에 따라 유사시 서울과 경인 지역에서 대대적인 테러를 일으켜서 북한의 대남 도발을 용이하게 하는 임무를 맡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는 북한을 추종하는 남한 내 테러 조직의 존재 가능성입니다. 북한은 유사시 수도권 포위 전략의 달성을 위해 전쟁 초반 미국의 전시 증원 전력을 완벽하게 차단하는 작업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반도에서 전쟁이 발발하면 미국의 전시 증원 전력은 부산과 평택 등을 통해 한반도에 들어온 다음 왜관과 대구의 19지원사 그리고 평택의 K6 등에 대기하고 있다가 시차별 부대 전개 재원에 따라 증원 전력이 모두 도착하면 전방으로 이동하여 기존 부대와 통합을 하게 됩니다. 평택을 비롯한 경기도 일원 지역에 대한 미국의 전시 증원 전력 차단은 이 지역에 잠복하고 있는 북한을 추종하는 남한 내 지하 조직들이 맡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울러 부산 등 영남으로 들어오는 미국의 전시 증원 전력은 이 지역을 책임지고 있는 지하 조직들에게 역할이 분담되어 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동안 군사 전문가들은 미국의 전시 증원 전력 때문에 북한이 대남 도발을 함부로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북한의 유사시 대남 도발 유형입니다. 구체적으로 복합 도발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농후합니다. 북한은 중국 공산당의 군사 교리를 모방한 점멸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사람으로 치면 인체의 급소가 되는 점을 공략하여 상대방을 무력화시키는 전략으로 가장 많이 적용되고 있는 분야는 역시 사이버전 분야입니다. 2000년대 이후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정부를 거치면서 북한에 의한 대남 사이버 테러 발생 횟수가 증대되어 왔습니다. 이것은 북한의 최종 목표, 즉 수도권 포위 후 미국과의 협상을 통한 한반도 공산화 달성을 위한 전쟁 기반 조성 활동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한반도에서 전쟁이 발발하면 북한은 전쟁 초기에 대량 파괴 무기로 미국과 남한을 위협하면서 대대적인 대남 사이버 테러, 그리고 지하 조직을 통한 남한 내 국가 핵심 시설 파괴를 통해 한미 양국의 전반적인 전쟁 수행 능력을 마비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북한의 대남 공작 기관 가운데 통일전선부가 북한의 통일 방안을 만드는 두뇌라면 225국은 통일전선부가 만드는 통일 방안을 실행하는 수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25국은 남한 내 종북 조직을 유지 그리고 확대하고 정당이나 시민단체에 침투하는 간첩을 관리하는 역할을 맡고 있는 조직입니다.
북한의 대남 공작기관인 2259기 연계된 대표적 대남 공작원 그리고 지하당 관련 사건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1964년에 발생한 지하당 인혁당 사건을 필두로 해서 2006년에 발생한 지하당 일심회 사건, 그리고 2011년에 발생한 지하당 왕재산 사건 등이 모두 북한의 2259과 연계된 대표적인 대남 공작원 그리고 지하당 관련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북한의 대남 공작 조직인 2259과 관련하여 왕재산 사건 검찰 수사 결과 전문 가운데 인천 지역 주요 시설 폭파 음모와 관련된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왕재산 조직은 인천 지역을 혁명의 전략적 거점화하기 위해 주요 시설과 군부대 등을 장악하거나 폭파할 음모를 꾸미는 등 국가 변란을 획책하고 있었던 사실이 확인되었다. 북한은 남북 교류가 활발하게 전개되던 지난 정부 시절에도 대한민국을 파괴, 전복하고 공산화 통일을 실현하기 위해 인천 지역을 혁명의 전략적 거점으로 삼으라고 지령하였다. 최근 들어 왕재산 조직에 지령한 내용은 더욱 파괴적이고 구체성을 띠고 있는데, 지난해 말부터 하달된 지령 내용을 보면 인천 남동구, 남구, 동구를 특별히 거명하면서 인천지역당 소조책에게 임무를 주어 2014년까지 이들 3개 지역의 행정기관과 방송국 등을 유사시에 장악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남동구는 지역 케이블, 방송국, 경찰서 등의 핵심 성원 한두 명을 점 형태로 배치하거나 2013년까지 관련자를 포섭하여 유사시 활용할 수 있게 하였다. 이와 함께 동구의 경우 인천의 모 노조에 2012년까지 핵심 성원 한두 명을 배치하고 지역 케이블 방송국, 경찰서 등은 일정 직위를 차지한 진보적인 핵심 인물을 끌어들여 2014년까지 조직의 지도 밑에 움직일 수 있게 하고 좌파 청년 학생 단체를 육성하여 공산혁명을 위한 시민군과 같은 무장대를 결성할 수 있도록 준비하라고 지령하였다. 왕재산은 대북 보고문을 통해 인천 지역을 주요한 혁명의 거점으로 삼기 위해 대중운동 단체들을 장악하는 사업을 전투적으로 벌여나가고 있고, 모 노총, 인천본부 등을 비롯한 모 노조 등 제반 단체들에 대한 사업에 많은 성과를 내고 있으며, 유사시 동원할 수 있는 조직적 역량은 200여 명이며 반미투쟁 역량으로는 경인 지역의 광범한 대중을 동원할 수 있다고 보고하였다.
그동안 남한의 민간인을 상대로 대남 공작을 벌여온 북한의 2259은 최근 들어서는 중국과 일본 등지의 사이버전 거점을 구축해서 국내에 확산시킬 선전 비방 내용 등을 지령 형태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2259은 인터넷을 통해서 보안 점검을 위한 국가적 차원의 법적 근거가 없는 사기업을 주요 타겟으로 삼고 있습니다. 2259은 최근 국내 모 대기업의 중국 현지 법인 직원을 포섭해서 해당 기업의 국내 본사 전산망에 1년 동안 200여 차례에 걸쳐 접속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구체적으로 북한의 2259은 중국에서 대기업 계열 시스템 통합 업체인 A사의 전산망에 접속할 수 있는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확보한 뒤에 최종적으로 남한 정부의 전산망 침투를 노렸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A사는 청와대와 국방부의 전산 시스템 구축에 참여했던 업체입니다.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북한은 이 회사가 운영하는 국가기관 시설 전산망을 공격하는 툴로 해킹 자료를 이용했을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국내 IT 기업의 상당수가 인건비 문제 등으로 중국행을 택하면서 현지 직원 고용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런 사업 관행이 역으로 국내 사이버 보안에는 독으로 돌아온 형국이 되겠습니다. 2016년 6월 북한의 새 국가기구인 국무위원회를 발표하기에 앞서서 대남, 해외 정보 공작기구들을 다시금 원상 복귀시켰다는 정보도 있습니다. 북한 내부 고위소통에 따르면 군 소속 정찰총국은 다시금 쪼그라들어서 무장침투, 전투정찰, 폭파, 후방교란, 사이버 테러 등의 종래 임무만 맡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김정은은 정찰총국장인 김영철에게 변함없는 신임을 부여해서 노동당 중앙위원회 대남 담당 부위원장으로 과거처럼 모든 정보기관을 통솔하게 했습니다. 오늘은 10월 26일입니다. 조국 근대화의 기수였던 박정희 대통령께서 서거하신 지 39주기가 되는 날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꿈은 자주적 근대화를 통한 민족 중흥이었습니다. 박 대통령을 공격했던 세력은 북한과 남한 내 좌익 세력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민주주의의 경험이 한 세대도 안 되는 나라가 서구식 선진 민주주의를 그대로 따라하지 않는다고 박정희 대통령을 독재로 몰았던 관념론자들이 더 많았습니다. 기회주의자들과 기능주의자들이 주류를 형성했던 정권 내에서 오직 박정희만이 이들 위선자들과 맞설 수 있는 논리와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박정희의 절대 고독이 담긴 독백이 바로 내 무덤에 침을 뱉어라였습니다. 박 대통령의 소망은 소박하고 근면하고 성실한 시민사회가 바탕이 된 자주 독립된 강한 대한민국의 창건이었습니다. 박 대통령은 1963년 자신의 혼을 불어넣어서 쓴 국가와 혁명과 나에서 동시에 이것은 본인의 생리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책에 미리 이렇게 유언해 놓았던 것입니다. 본인이 특권계층, 파벌적 계보를 부정하고 군림사회를 증오하는 소의도 여기에 있을 것이라 생각한다. 본인은 한마디로 말해서 서민 속에서 나고 자라고 일하고 그리하여 그 서민의 인정 속에서 생이 끝나기를 염원한다. 그러면 오늘 방송은 박정희 대통령이 육성으로 우리 후손들에게 남겨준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을 맺으려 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산업이 이렇게 급속히 성장해 나가고 건설이 빨리 이루어져 가는 데 대해서 가장 위협을 느끼고 있는 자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북한에 있는 괴뢰 김일성 도당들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제가 성장하고 대한민국의 건설이 빨리 이루어지고 대한민국의 국제적인 지위가 나날이 향상됨에 따라서 가장 위협을 느끼고 질투를 하고 배가 아파하는 놈들이 이북에 있는 김일성 도당들입니다. 그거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북한 공산당들은 입으로는 평화 통일을 주장하고 있지만 그들의 목표는, 그들의 전략은 해방되던 그 당시부터 지금까지 추호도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북한 괴뢰 집단은 지난 10여 년 동안 전쟁 준비에만 광분을 했기 때문에 북한의 경제는 지금 말이 아닐 정도로 형편이 없습니다. 왜 이렇게 되느냐? 김일성 도당들이 전쟁 준비에 광분하기 때문에 천리마 운동이다, 7개년 계획이다 하는 것이 전부 허울 좋은 건설 사업이지 전부 전쟁 준비였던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력이 나날이 커가고 경제가 건설이 되어가고 또한 우리의 국군의 실력이 나날이 커가는 데 대해서 가장 초조하게 생각한 것이 김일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뭐를 예측을 했느냐. 이대로 둬가지고 시간이 가고 날이 가면 갈수록 대한민국과 이북의 실력은 점점 더 격차가 커지기 때문에 이것을 방해를 해야 돼요. 여기다가 무장 간첩을 집어넣거나 무장 게릴라를 집어넣어서 남한의 불안을 조성하고 치안을 교란하고 경제 건설이 안 되게끔 방해를 하고 대한민국이 대단히 치안이 나쁘고 불안하다, 이런 인상을 대외적으로 풍김으로써 외국의 실업가들이 한국에 투자를 한다든지 경제 협력을 하는 데 대해서 주저하도록 만들어서 경제 건설이 안 되게끔 비방을 하자는 거예요. 김일성의 뱃속에 김일성 일당들이 뭐를 생각하고 있다는 것은 난 환히 거울을 들여다보다시피 나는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지난번 서울에 침입한 무장 공비가 나타났을 때 우리 국민들이 보여준 투철한 반공정신, 우리 국민들의 공산당을 미워한 이러한 적개심, 이러한 우리 모든 국민들의 정신적인 무장이라는 것은 공산주의자들이 그들이 어떻게 판단을 하는지는 모르지만 그들이 무력을 가지고 우리를 침략을 해봤자 6.25 때와 같이 헐락헐락 넘어갈 그런 대한민국도 아니고 그때와 같이 하루아침에 무너질 우리 60만 국군도 아니라는 것을 공산집단들은 확실히 인식을 해야 될 겁니다. 앞으로도 공산집단의 이러한 무모한 도발 행위는 날이 가면 갈수록 더 증대되어 갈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 모든 국민들은 지금부터 공산도배들의 이러한 불법적인 도발 행위가 더 있으리라는 것을 미리 예측을 하고 이런 사태에 대해서 절대로 동요를 해서는 안 됩니다. 이럴수록 우리는 더 침착하고 태산과 같이 자격하고 공산당의 무장 간첩이 들어오면 간첩을 그들이 잡아버리고 게릴라가 들어오면 드럼 쪽쪽 우리는 잡아버리고 적이 전쟁을 도발해오면 즉각적으로 우리는 반격을 할 그런 태세를 갖추면서 우리는 현재 우리가 추진하는 이 건설 사업을 조금 더 늦춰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야말로 우리 국민들은 한쪽으로는 공산주의자들과 투쟁을 하면서 한쪽으로서는 건설을 추진해 나가는, 싸우면서 건설을 하는 그런 국민이 되어야 되겠다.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모든 국민들 앞에 북한에 있는 김일성 괴뢰 집단들에게 한 가지 경고를 해둡니다. 아무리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자유를 사랑하고 평화를 사랑하고 통일 문제에 있어서 전쟁 수단에 호소하겠다는 그런 의사를 가지고 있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은인 자중하고 자제하고 인내하고 참는 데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제와 인내에도 한도가 있다는 것을 북한 김일성 괴뢰 집단들에게 우리는 엄숙히 또한 분명히 경고를 해두고자 합니다.